육 학년 사회 일 다시 이 단원 일제의 침략과 광복을 위한 노력 구에서 십 차시 대한제국 시기 자주독립과 근대화를 위한 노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주독립을 위한 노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일전쟁 이후 명성황후가 러시아와 친교하자 일본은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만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이 사건을 을미사변이라고 부릅니다. 이 을미사변 이후 고종은 러시아 공사관으로 자신의 거처를 옮기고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이 사건을 아관파천이라 부르게 되고요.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러시아를 끌어들였는데 결국 러시아의 세력이 강해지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처럼 서양 세력의 간섭이 심해지자 이런 서양 세력의 간섭을 막고자 독립운동가 서재필은 한, 한, 최초의 한글신문 독립신문을 제작하여 독립에 대한 당위성을 국민들에게 알리기 시작합니다. 또한 독립협회는 독립문을 만들고 만민공동회를 개최하는 등의 노력을 통해서 자주독립을 위한 노력을 실천하게 됩니다. 한편 러시아 대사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겼던 고종은 일 년 만에 다시 자신의 거처로 돌아오게 되고 조선이란 나라의 이름을 없애고 환구단에서 황제로 즉위하면서 조선을 대한제국이란 이름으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결국 대한제국을 선포하게 되는 건데요. 고종이 환구단에서 황제즉위식, 그래서 대한제국을 선포한 이유는 조선이 자주 독립국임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한 최후의 노력이었습니다. 대한제국 시기에 근대화를 위한 노력도 꾸준히 실천하게 되는데요. 다양한 근대시설을 마련하고 공장을 만들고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또한 외국의 선진 문물을 배워오도록 여러 나라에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등의 우리나라의 인재들을 유학생으로 보내어 외국의 선진 문물을 배워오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인재 양성을 위해서 학교를 설립하는 등 근대화를 위한 노력을 꾸준히 실천하였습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대한제국 시기 자주독립과 근대화를 위한 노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